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니고 있는 서울시립대학교 법학박사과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학사는 건국대학교 법대 수석 졸업했고요. 석사는 고려대학교 법무대학원을 수석 졸업했습니다. 학점 평점은 학사는 98점이고 석사는 학점 평점 100점입니다. 지금까지 서울시립대학교 법학박사과정에서도 지금 학점 평점은 100점입니다. 서울시립대학교 법학박사과정은 주간과정인데 수업은 주말이나 야간에 있기 때문에 직장인들이 공부하기 좋아요. 직장인들 보면 판사님, 검사님, 법무사, 변호사 대부분이고, 직장인에도 고위 그 직이나 이렇게 국가기관에 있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일단은 서울시립대 박사과정은 좋은 점이 이제 장학제도가 잘 돼 있어요. 거의 이제 만약에 학생이다, 사대보험이 안 되는 직종이다 이러면 100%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등록금도 입학금하고 합쳐서 200만 원이 안 됩니다. 근데 사립 같은 경우에는 700만 원, 800만 원 이렇게 되기 때문에 3분의 1 수준도 안 되고요. 굉장히 저렴하고 공부하기에도 되게 좋아요. 공부하는 게 이렇게 되게 좋고, 근데 단점은 뭐 일반 사립에 뭐 막 공부 대충대충 해서 되는 건 아니고 공부를 제대로 시킵니다. 항상 논문을 써가지고 서로 발표를 하는 수업이 진행되는데, 공부 대충 하려면 자기가 발표하는 것만 제대로 하면 되지만, 공부를 많이 하려면 남이 발표하는 것도 다 미리 이제 발표문을 줍니다. 논문을. 그러면 그거를 연구해 가지고 열띤 토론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이제 도움이 되고, 특히 또 우리 학교는 좋은 점이 전공을 먼저 선택해 가지고 오는 게 아니고요. 법학 박사로 박사학위를 줘요. 뭐 이렇게 형법 전공, 형사소송법 전공 이런 게 아니고요. 많은 수업을 통해 가지고 많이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좋은 점이 또 수업을 한 학기에 4과목씩 들으면 3학기 만에 수료 학점을 다 채울 수 있어요. 4학기 때는 박사 논문만 쓰면 돼요. 수업 안 듣고. 그리고 2학기를 그렇게 들으면 8과목을 들으면 졸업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다른 학교보다 되게 좋고요. 공부는 되게 많이 시킵니다. 많은 유능하신 분들이 지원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수님들도 되게 출중하세요. 막 보통 서울대 법대 이상 나오시고 현직 현직에 계신 분들도 많고, 현직이라고 하면 이렇게 사시 합격하신 분들도 많고, 하시지 않았어도 다 박사 막 외국에서도 따시고 유능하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꼭 유능하신 분들 많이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전기하고 후기에 다 있어요. 그런데 경쟁률은 좀 세긴 합니다. 그렇지만 착실히 학사, 석사 했던 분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